새로운 강자로 떠오른 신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국의 영토 확장 과정에서 한반도 중심에 있는 한강을 차지하고 또 지키기 위해서 치열하게 다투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 한강 유역 같은 경우에는 어떤 정치적, 경제적으로 굉장히 큰 가치를 지니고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한강을 차지하는 국가가 곧 삼국의 그 전성기를 맞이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삼국이 전성기 순서와 한강의 지배 순서가 일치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백제는 이제 좀 고구려 장수왕에게 개로왕이 죽으면서 굉장히 좀 위기를 맞기도 했지만 이제 중흥을, 그러니까 중흥이라는 것은 어떤 망해가는 왕조가 다시 선다는 것을 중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백제의 중흥을 위해 노력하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계속 보겠습니다. 백제는 한강유역을 빼앗긴 이후에도 계속해서 고구려의 공격을 받았다. 왕위 권위는 떨어지고 귀족들은 이를 틈타 권력을 잡으려 하였다. 이에 6세기 무렵 무령왕. 자, 그래서 무령왕 전의 왕이 동성왕이었는데 이 동성왕이 백가의 난이라고 하는 어떤 반란에 의해서 살해를 당합니다. 그리고 그 백가의 난을 진압하면서 등장한 게 무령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무령왕이 그 백제의 어떤 다시 중흥, 중간에 다시 번영하는 걸 이끈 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무령왕이라고 하면은 되게 유명한 게 바로 무령왕릉이죠. 지금 그림을 넣어드리죠. 자, 무령왕이고 무령왕릉이고 그리고 무령왕릉에서 발견된 어떤 상인데, 이 무령왕은 그 무덤 양식 자체가 그 고구려하고 백제의 무덤 같은 경우에 굴식 돌방 무덤이라고 해서 그 개방되어 있는 입구가 뚫려 있는 양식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도굴을 엄청나게 많이 당했습니다. 그런데 이 무령왕릉 같은 경우에는 유일하게 이 공주 송산리라는 곳에 무덤이 있거든요. 근데 1971년도에 발견이 됐는데 이것이 발견되지 않았으면 우리나라가 이 백제 문화 관련된 것을 그 기록이 거의 전무하다 보면 됩니다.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무령왕릉이 그 통째로 무덤 자체가 지하에 있었기 때문에 이게 발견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게 좀 민족의 아픔인 것도 있는 게요. 이때 당시 거의 그 무덤을 발굴하거나 이런 그 전문적인 어떤 식견을 가진 지식을 가진 사람이 거의 없었거든요. 아예 없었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1971년도에 이런 대단한 무덤이 발견됐으면 사실은 거의 몇 년에 걸쳐서 발굴을 해야 되는데 이 발굴은 17시간 만에 정말 졸속으로 끝났거든요. 왕릉이 이 발견이 공주 송산리에서 이제 발견이 됨으로써 백제의 문화를, 백제 빛나는 문화를 알 수 있었고요. 더군다나 이제 그 무령왕 그 여기 묻힌 사람의 정확한 이름이 알 수 있게 묘지석이 등장해서 무덤 주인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된 것도 굉장히 큰 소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무령왕릉이 유명한 이 무령왕은요, 지방의 중요한 지역에 왕족을 파견. 자, 지방의 중요한 지역에 왕족을 파견한 것을 그 지역을 22담로라고 합니다. 그래서 22담로를 설치하고요. 그리고 지방 통제를 강화했게. 백제 같은 경우에는 그 바다를 건너서 중국의 남쪽 왕조인 남조하고 굉장히 교류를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 무령왕릉 자체도 중국 남조의 영향을 받아서 벽돌 무덤입니다. 벽돌 무덤. 지방 통제를 강화하고요. 그 뒤 성왕은 수도를 사비로 옮기고 국호를 남부여로 고쳤으며 중앙과 지방의 행정체제를 정비하고 대외적으로는 중국 남조와의 교류를 확대해서 선진문물을 받는 등 백제 중흥을 위해 노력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떻게 암기를 하라고 했었죠? 무 담은 남성이. 자, 그러니까 장을 보러 가서 무를 담은 남성이, 비사, 비사, 뭐가요? 무가 비싸다, 무가 비싸다. 그래서 무령왕 담로 이렇게 보시면 되고, 무령왕 담로, 그다음 성왕 남부여, 국호를 남부여, 남성, 그 다음에 비사, 거꾸로 사비. 신라는 백제와 동맹을 강화하여 점차 고구려의 영향에서 벗어나기 시작하였다. 그래서 쌤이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나제 동맹은 120년 동안 지속이 되면서 고구려의 남진을 성공적으로 막은 성공한 동맹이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6세기에는 지증왕이 나라 이름을 신라로 정하고 중국식 칭호인 왕의 칭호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우산국 울릉도를 정복하고 신라에 복속시키게 됩니다. 512년이죠. 512년. 그러니까 6세기 초반에 어떤 나라 그 기틀을 다신 게 지증왕이라고 보면 됩니다. 112년에 우산국을 복속하게 되니까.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외우라고 했었죠? 짜증나는 게 있다. 그러면 우왕 지증나, 우왕 짜증나, 우왕 짜증나, 우왕 지증나. 그래서 우산국. 그 다음에 왕, 왕의 칭호로 사용. 왕의 칭호로 사용. 그 다음에 지증, 지증, 지증왕, 라, 신라, 나라 이름은 신라로 정하였다. 법흥왕 같은 경우에는 법흥왕 박수치고 율령을 반포하고 불교를 공인하고 그 다음 금관가야를 병합하게 됩니다. 금관가야. 자, 그래서 법흥왕 같은 경우에는요, 법흥은 어떻게 기억을 하시면 되죠? 금율 건건 금법이 불법이다. 다시 한번 그 도박에 금율 건 것은 불법이다. 그래서 금관가야 금, 율, 율령을 반포, 금율 건. 요거는 연호 건원입니다. 연호를 건원이라는 연호를 썼고요. 연호 건원, 건원. 그 다음에 연호 건원, 불교를 공인 불, 불교를 공인 불, 불교를 공인 불. 그 다음에 법흥왕은 율령을 반포, 법흥왕은 율령을 반포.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증왕, 법흥왕, 그 다음 진흥왕이에요. 지법진이에요. 지법진, 지법진, 지증왕, 법흥, 진흥왕. 진흥왕은 참 많은 일을 합니다. 진흥왕은 황룡사를 지어 국력을 과시하였으며, 황룡사를 지어서 그 다음에 청송 집단인 화랑도를 준군사 조직으로 재편하게 됩니다. 재편하고요. 그리고 이로써 통치 기반을 다진 진흥왕은 영토 확장에 힘을 쏟게 됩니다. 신라의 진흥왕과 백제 성왕은 고구려가 차지하고 있던 한강유역을 함께 공격하게 됩니다. 고구려는 귀족 간의 대립으로 혼란해져 이를 제대로 방어하지를 못했고요. 그 결과 한강 상류 지역은 신라가, 하류 지역은 백제가 차지하게 됩니다. 551년입니다. 551년. 그러나 얼마 후 진흥왕은 백제를 공격. 그래서 이거는 역사 연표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하프타임이죠. 하프타임. 하프타임에서 메인 이벤트가 뭐라고 했죠? 바로 그 신라의 배신입니다. 배신한 놈이 누구? 배신한 사람은 진흥왕. 그리고 배신을 당해서 죽는 사람은 누구? 성왕입니다. 그러나 얼마 후 진흥왕은 백제를 배신을 때리고서 백제를 공격을 하여 한강유역 전체를 차지하였고 나제동맹은 와해, 553년에 나제동맹이 끝나게 됩니다. 이에 성왕은 신라를 공격하였으나 오히려 관산성에서 충북 우천에서 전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백제군은 신라군에게 크게 패하였고요. 594년에 신라군이 그 백제군에게 이기게 되면서 한강유역을 확고하게 단독 소유를 하게 됩니다. 신라는 한강유역을 점령하고 한강유역을 점령함으로 인해서 어떤 이득을 얻게 됐냐면요. 첫 번째, 경제적, 군사적 요충지가 됩니다. 그래서 요 삼국 중에 이 한강유역을 점령한 나라는 뭐예요? 전성기를 맞이하게 되거든요. 경제적, 군사적 요충지가 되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중국과 직접 교류할 길을 확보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당항성이라고 해서 이 당항성은 지금의 화성 쪽에 있는데, 경기도 화성 쪽에 있는데 화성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해안가 쪽에 있게 되는데 이렇게 하면서 중국과 직접 교류할 수 있는 길을 확보하게 되고, 이를 바탕으로 서쪽에 대가야를 비롯한 가야연맹을 완전히 소멸하고 북쪽으로 함경도 남부 지역까지 진출을 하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교육을 해야 되는데 성교육 강사 이름이 황진이에요. 그래서 성관한 대화는, 성교육 관한 대화는 황진이에게, 성교육 관한 대화는 황진이에게. 그 성은 뭐죠? 성왕, 관, 관산성 전투. 그래서 관산성 전투에서 성왕이 죽고 성관한, 그 다음에 한강 유역 전체를 차지하고 성관한, 그 다음 대가야를 정복하게 됩니다. 성관한 대가야를 정복하게 되고요. 화는요, 화랑도를 준군사 조직으로 재편하게 되죠. 화랑도를 준군사 조직으로 재편하게 되고, 그다음 황진이, 황룡사를 건설하겠고, 황룡사, 그 다음에 진흥왕을 말합니다. 진흥왕은 참 넓은 영토를 차지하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4개의 순수비와 단양 적성비를 세우게 되는데요. 일단 신라 단양 적성비를 보면요, 신라가 남한강 유역의 적성 지역에 공략하고 세운 비고요. 북한산에 있는 거는 뭐 북한산 진흥왕 순수비, 신라가 한강 유역을 점령하는 세운 걸로 추정되고, 그 다음에 창녕의 진흥왕 척경비라는 게 있고, 창녕의 진흥왕 척경비라는 게 있고요. 여기 마운령의 황초령비가 있는데 여기는 위치를 잘 못 아실 것 같아가지고 마황, 무서운 마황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마운령비가 이쪽, 황초령비가 왼쪽. 자, 신라 역사에 나타난 퍼즐 조각 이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보면은요, 시간 순서대로 기호를 하라고 하는데, 자, 일단 내용을 보면은 뭐 금관가야 복속, 대가야 복속, 복속이라는 거 정복됐다는 겁니다. 관산성 전투, 우산국 복속, 그다음 한강유역 정복 뭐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우리가 일단은 먼저 그 교과서 본문에서 본 것처럼, 우리가 일단은 교과서 본문에서 본 것처럼 지증왕, 그 다음에 법흥왕, 그 다음에 진흥왕, 그리고 어떻게 암기를 하면 될까요? 우왕 지증나, 그 다음에 금율건건 불법, 그 다음에 성교육관한 대화는 황진이에게, 성교육관한 대화는 황진이에게, 이렇게 암기를 하면 되겠죠. 자, 맨 먼저 가볼까요? 여기 퍼즐 조각에 일단은 순서로는 지증왕이잖아요. 그렇죠? 지증왕. 그러니까 우왕 지증나에서 우산국이 맨 먼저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산국이. 그 다음에 우산국 다음에 우왕 지증나, 그 다음에 여기 대가야 관산성, 그 다음에 한강유역 확보는 이게 진흥왕 관련된 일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일단은 뒤로 미루고, 그 다음에 금율건 불법 하니까 법흥왕이니까 두 번째가 법흥왕이니까 기역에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지증왕, 법흥왕, 그래서 리을 기역이 되고 리을 기역. 자, 그 다음에 진흥왕 때 다 일어났던 일인데, 니은, 디귿, 미음이 다 진흥왕 때 일어났던 일인데, 한강유역을 먼저 먹고 나서, 그 한강유역을 확보를 한 게 어떻게 합니까? 그 성왕과 진흥왕이 551년에 그 고구려가 혼란에 빠져있을 때 같이 차지하잖아요. 그런데 2년 뒤에 누가 배신을 때려요? 신라 진흥왕이 배신을 때려가지고 한강유역을 전체를 확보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에 피해를 입은 사람이 누구였어요? 성왕이었죠. 그러니까 성왕이 성을 내면서 이 자식 내가 가만두지 않겠어 하면서 누구를 치러 가요? 누구를 치러 가? 진흥왕을 치려고 하죠. 그런데 오히려 김무력 장군에 의해서 충북 관산성에서 복병을 만나서 그 성왕이 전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성왕이 전사를 하게 되고 그 이후에 이제 그 신라가 더 힘을 발휘하면서 결국엔 대가야까지 복속을 하게 되죠. 자, 서울이 북한산 진흥왕 순수비와 단양 신라 적성비 내용을 통해 알 수 있는 사실을 써보자. 그래서 신라가 한강 유역을 독차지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야연맹 세력이 약해지다 보겠습니다. 금관가야는 낙랑군이 멸망하자 철 수출이 어려워지면서 흔들리기 시작하였습니다. 가야 지방은 마변진이자는, 그러니까 변한이었던 이 가야 지방은 워낙 농사도 잘 되고, 왜 김해평이니까 농사도 잘 되고 벼농사 잘 되고 또 철을 수출함으로 인해서 뭡니까? 돈이 굉장히 많은 지역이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굳이 뭐예요? 힘을 합칠 필요가 없어요. 지금도 잘 사는데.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런데 이제 낙랑군이 멸망하면서 철 수출을 못하니까 이제 돈을 덜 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이 있을 때는 상관이 없는데 돈이 없게 되니까 이제 어떤 문제들이 터져나오기 시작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또한 5세기 초 고구려군은 왜로부터 신라를 구원한 후 낙동강을 넘어 김해 지역까지 공격한 것은 금관가야에 결정적인 타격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 5세기 초에 이제 신라 내물왕이 도와달라고 했고, 신라 내물왕이 왜 도와달라고 했을까요? 백가외 신고한다. 백인의 주인까지 신고한다. 백제 가야 왜가 누구를 쳐요? 신라를 치니까 고구려가 도와준다. 백가외 신고, 구도. 그리고 고구려가 어느 왕 때, 광개토 대왕 때 도와주면서 이제 신라가 누구의 고구려의 거의 반식민지 상태에 빠지게 된다까지 우리가 봤었습니다. 그래서 낙동강을 넘어 김해 지역까지 공격하면서 금관가야에 결정적 타격을 주게 되고요. 그리고 이후 금관가야는 가야의 소국의 하나로 전락을 하게 됩니다. 5세기부터 고령의 대가야는 가야연맹의 새로운 우두머리가 됩니다. 그래서 대가야는 후기 가야연맹의 주인이 됩니다. 후기 가야연맹. 그래서 대가야는 고구려의 직접적인 공격을 받지 않았고 내륙 지역 깊숙이 있었으니까, 그리고 농사에 유리한 조건과 철 생산지를 갖추고 있었기 때문이다. 대가야는 중국 외와 교역을 시도하였으며 삼국이 경쟁하는 사이에 세력을 확장하게 됩니다. 그러나 백제와 신라의 압박이 계속되면서 가야연맹은 점차 축소되게 되고요. 결정적으로 가야는 여전히 연맹왕국 단계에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주변 정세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후 금관가야는 어느 왕 때? 법흥왕 때 금율건 불법. 그 다음에 성관한 대화는 황진, 대진. 대가야는 진흥왕 때 562년에 차례로 신라의 병한 점령되고, 나머지 소국들은 각자 독자적인 정치 권력을 유지하다가 곧 멸망을 하게 됩니다. 금관가야는 이렇게 낙동강 하구 쪽이었는데 이제 그 후기 가야연맹, 전기 가야연맹이었는데 후기 가야연맹은 바로 그 내륙 지역 안쪽으로 들어가게 된다는 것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백제는 신라와 함께 고구려 한강유역을 빼앗았으나 곧 신라가 이를 독차지하였다. 맞죠? 배신한 놈 누구? 진흥왕. 그리고 죽임을 당한 사람 누구? 성왕. 백제 성왕. 자, 금관가야가 고구려 공격을 받아 쇠퇴하자, 금관가야가 고구려의 공격을 받아 쇠퇴하자 김해 지역이 고령의 대가야가 가야연맹의 새로운 우두머리가 되었다. 이걸 뭐라고 합니까? 후기 가야연맹이라고 하죠.